코로나십구로 지치고 힘든 도촌동 주민들 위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뭐 지금 다들 다 힘들 때긴 한데 이럴 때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 잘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빨리 해결되길 이렇게 바라도록 할게요.
도촌동 화이팅!
도촌동 화이팅!
도촌동 주민
화이팅!
화이팅!
지금 코로나로 답답하신 도촌 주민들 네, 화이팅입니다. 힘내세요.
화이팅! 잘 이겨냅시다. 코로나십구!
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조금 더 나은 발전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코로나 때문에 힘든 국민 여러분, 저희 모두 힘냅시다.
네, 도촌동 주민들 코로나 함께 이겨내요. 화이팅!
코로나 잘 이겨내요. 우리 화이팅!
슬기롭게 극복합시다.
화이팅!
화이팅! 네, 주민 여러분, 코로나 잘 이겨냅시다. 화이팅!
이겨냅시다. 화이팅!
코로나 이겨냅시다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